여러분, 다음 달에 주택담보대출을 가장 싸게 갈아탈 수 있는 기회가 열립니다. 이게 선착순이라서 한 번 놓치면 올해는 기회 끝났다고 봐야 되죠. 안녕하세요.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. 오늘은 좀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어요. 여러분들이 어, 대출을 받아서 집을 사서 이자를 내고 계신 분들이 있죠. 그 이자가 지금 상당히 좀 부담스러울 겁니다. 그런데 다음 달에 정부에서 지금 어, 대환대출 있죠. 이 대환대출을 기존의 아파트뿐만 아니라 비아파트까지 어, 확대를 한다고 합니다. 뭐 빌라나 오피스텔 이런 것들도 주택담보대출이면은 우리가 싸게 갈아탈 수가 있죠. 간단하게 핸드폰으로 우리가 갈아탈 수 있는 거고요. 지금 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음 하긴 할 건데 조만간 굉장히 빨리 닫힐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다가 해당이 되시는 분들은 저 갈아타기를 통해서 어 상당히 이제 금리가 많이 내려가거든요. 그걸 꼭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혹시나 곧 추석이 다가오는데 추석 때 선물 준비하셨나요? 어 이제 어디든 뭐 인사치레로 선물이 좀 필요한데 요즘 선물을 사려고 보니까 스팸도 뭐 한 박스에 구만 구천 원이더라고요. 그런데 스팸 같은 거 주면 그렇게 막 엄청 고마워하진 않잖아요. 그래서 제가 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가성비도 좋고 정말 예쁘고 가격도 저렴한 그런 어, 추석 선물 세트, 스틱커피 선물 세트를 만들었거든요. 여기에는 이제 아메리카노, 그리고 이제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새로 나오는 어, 그리고 바닐라 라떼 이 스틱들이 포함되어 있어서 어, 선물하기도 굉장히 예쁘고요. 다양한 취향을 다 맞출 수 있으니까 어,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은 제가 댓글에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그 링크를 누르고 들어가셔서 주문을 하시면은 오 퍼센트 할인도 받으실 수 있고, 제가 특별히 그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신 분들에 한해서는 추석 카드에다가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, 어, 일이 잘 풀렸으면 좋겠다 그런 취지에서 제가, 어, 사인을 직접 친필로 해가지고 같이 동봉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꼭 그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신 분, 댓글에 링크를 누르고 들어오신 분만 제가 확인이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거기를 통해서 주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내용을 같이 화면을 통해서 공부해 보시죠. 다음 달에 이제 구월 달이죠. 어, 다음 달에 비아파트도 대환대출이 열립니다. 대환대출이라는 것은 기존에 우리가 대출이 있으면은 그 대출의 이자가 좀 비싸잖아요. 그러면 저렴한 이자의 대출로 갈아탈 수 있게 해주는 걸 대환대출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게 아파트는 해줬었는데 비아파트는 안 해줬거든요. 그 안 해준 이유가 뭐냐면 빌라나 오피스텔 등은 어, 시세를 측정하기가 조금 애매하죠. 그래서 우리가 뭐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대환대출을 신청하기에 어, 이 심사하는 곳에서 좀 정확치 않다, 여기에 시세가 정확치 않다 이러면서 좀 그걸 못했었는데 그 길이 이제 다시 열리게 되는 거죠. 이번에 이제 가상 모델을 적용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좀 기술이 발달하다 보니까 주변의 시세를 측정할 수 있어서 그 측정값을 기준으로 좀 계산을 하겠다 이러면서 이제 비아파트도 똑같이 대환대출을 해주겠다 이렇게 나온 거죠. 당연히 해줘야죠. 뭐 비아파트 살고 있는 사람은 뭐 국민이 아닌가요? 해주려면 다 해주고 안 해주려면 안 해줘야 되는데 그동안은 아파트만 해줘서 좀 원성이 잦았는데 어 다음 달에 비아파트도 대환대출이 열린다. 그래서 이제 빌라나 오피스텔 같은 경우도 내가 대출을 끼고 가지고 있다면은 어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이제 대환대출을 신청을 통해서 갈아타기가 되는 거죠. 뭐 은행 갈 필요도 없고요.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대출을 갈아타면서 금리를 낮출 수 있다. 어 이게 이제 아파트는 해줬다 그랬잖아요. 올해 같은 경우에 아파트 대환대출을 삼만 명이 받았고요. 육조 원가량을 갈아탔습니다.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했고 엄청나게 큰 금액을 좀 갈아타기 한 거죠. 이렇게 많이 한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. 금리가 싸니까. 이때 이제 낮춰진 금리가 일 점 사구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낮춰졌거든요. 원래 대출이자를 사 점 오 퍼센트 쓰고 있던 사람이 삼 퍼센트 수준으로 갈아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. 연간 이자 금액이 이백칠십구만 원 정도 절약을 했습니다. 그러면은 한 달에 나가는 이자가 이십삼만 원 정도 줄었다라고 보시면 되죠. 뭐 이렇게 좋은 갈아타기인데 굳이 안 할 필요가 전혀 없는 거죠. 그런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빨리 갈아타야 됩니다. 아마 하다가 중단될 것 같거든요. 어, 이게 지금은 정부에서 어, 비아파트 거주자들의 목소리가 너무 높으니까 지금 하기는 하는데 지금 금융권에 무슨 일이 있죠? 금융권에 보면은 지금 대출 총량을 채웠습니다. 그래서 대출을 많이 해주는 은행들을 좀 점검하겠다라고 금융권에서 나섰거든요. 그러면은 일단 하긴 하는데 남은 대출 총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또는 넘어선 은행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지속될 수가 없다는 거죠. 그러니까 형식상 하기는 하는데 이게 저렇게 뭐 삼만 명, 오만 명 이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혜택이 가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. 그런데 이제 우리는 공부를 좀 했잖아요. 지금 이렇게 같이 공부를 하고 이것에 대해서 알고 있으니까, 그리고 이게 구월 삼십일에 하니까 최대한 그때 맞춰서 바로 하면은 아마 될 것 같은데 너무 늦게 좀 여유롭게 기다리다 보면은 저 대출 총량이 다 차서 나는 대출을 못 받는 그런 좀 억울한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지금 좀 높은 금리에 부담이 된다, 내가 빌라나 뭐 오피스텔이나 뭐 연립이나 이런 데 거주하시는 분들인데 어 지금 대출이 좀 부담스럽다 이런 분들은 구월 삼십일에 하는 저기 대환대출, 비아파트 대환대출을 갈아타기를 해서 금리를 낮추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, 우리 구독자 친구분들은 어 저런 혜택을 놓치지 말고 꼭 다 받으시고요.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한 혜택이 있으면은 제가 열심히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즐거운 주말 되세요. 다음에 다시 만나요.